기타의 윤우현 씨. 반갑습니다. 네, 그리고 저는 보컬 민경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요즘 캠핑에 굉장히 꽂혀 있어서 쉴 때는 여기저기를 많이 다니는데 저번 주에 이 하이원 근처 와서 캠핑을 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여기 다 스키나 뭐 이런 거 타러 오셨나요? 그럼요. 어? 아, 공연 보러 오셨다고요? 진짜. 몇몇 분들은 그런 것 같은데 대다수의 분들은 아마 가족끼리 이렇게 뭐 여행 오신 것 같아요. 맞죠?
가족끼리 버즈 보러 왔어요.
네. 재밌게 잘 이렇게 보내셨어요?
아니요.
네?
줄 서 있었어요.
네. 저도 스키장을 안 와본 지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한 10년 넘은 것 같아요. 예전에 보드 이렇게 몇 번 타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다리에 막 알도 베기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는데 얼마 전에 저는 캠핑 갔을 때 왜 눈썰매 있잖아요. 이렇게 애기들 타는 눈썰매 뭐 만 1세에서 4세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나 구매를 해서 일로 들고 와서 네, 혼자 좀 타다 갔습니다. 진짜 그 눈썰매 10,000원인가 그랬는데 와, 진짜 10,000원짜리로 작년 다 통틀어서 제일 재밌게 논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이 가기 전에 다시 한번 이 하이원 근처 와서 좀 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또 공연으로 네, 오늘은 찾아왔습니다. 반갑고요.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. 네. 그리고 준기 씨가 잠깐 멘트 하고 있으면은 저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